쿠폰은 관리자홈에 들어오셔서 적립금 쿠폰 버튼 클릭하시고 쿠폰 관리에 들어오셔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쿠폰의 종류에는 즉시 발행과 회원 발행, 조건 발행이 있습니다. 즉시 발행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쿠폰 즉시 발행을 보면 난수 형태의 쿠폰 번호를 다량으로 발행한다고 적혀 있는데요. 이 말은 쿠폰 번호를 랜덤으로 자동 생성해서 발행해준다는 뜻입니다. 쿠폰 발행 버튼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. 우선은 쿠폰 분류를 어떤 쿠폰인지 선택해 주시고요. 이 쿠폰이 중복 사용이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여부를 체크해 주시고 쿠폰명에는 원하는 쿠폰 제목을 임의로 입력해 주세요. 할인 금액은 딱 원하는 금액을 지정하실 수도 있고 또는 구매 금액 대비 할인 비율로도 지정하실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10만원 이상 구매 고객은 10,000원을 할인해주고 싶다 하실 경우 10만을 먼저 입력하시고 뒤에 세미콜론을 찍으신 뒤 만을 입력해주세요. 만약 조건을 더 걸고 싶으시다, 예를 들어 20만원 이상 구매하면 3만원을 할인해준다 하실 때는 앞에서 입력했던 내용 뒤에 콤마를 찍으시고요. 뒤에 20만 입력하시고 땡땡 입력하시고 3만을 입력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콤마 구분으로 계속 조건을 이어가실 수 있고요. 이렇게 고정 금액을 지정하시는 게 아니고 비율로 할인해 주시고 싶으시면 이 만이라는 숫자 대신에 0.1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. 이와 동일하게 콤마로 조건을 계속 이어가실 수 있습니다. 유효기간에는 이 쿠폰을 언제부터 언제까지 사용할 수 있는지를 지정해 주세요. 저는 이번 주에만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을 발행하겠습니다. 이 아래부터는 쿠폰 번호의 형식이 어떻게 랜덤으로 결정될 것인가를 설정하는 것인데요. 쿠폰 번호에 숫자도 들어가고 영문 대문자, 소문자 모두 들어가게 하고 싶으시면 전부 체크하시면 됩니다. 쿠폰 번호의 길이도 설정하실 수 있고요. 쿠폰 개수는 이 구매자 증정 쿠폰이 총 몇 장 발행될 것인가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. 저는 10장만 발행하겠습니다.
같은 분류 쿠폰 제거에 체크하시면 이 구매자 증정 쿠폰이라는 분류로 이전에 등록됐던 쿠폰들이 전부 제거됩니다. 특정 분류, 예를 들어서 냉동식품 분류에서만 이 쿠폰을 쓰게 하고 싶다 하시면 이 분류 검색 버튼을 클릭하셔서 해당하는 그 분류들에 체크하시고 저장하기를 클릭해주세요. 아니면 특정 상품에만 적용하고 싶다 하시면 마찬가지로 상품 검색 버튼을 누르셔서 체크하시고 저장하기 누르시면 됩니다. 설정을 마치셨으면 저장하기를 눌러주세요. 그러면 10개의 쿠폰이 발행됐다는 메시지를 확인하실 수 있고, 쇼핑몰을 이용하시는 고객분들은 실제 화면에서 마이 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쿠폰 클릭하시고 쿠폰 발급받기에 발급받은 그 번호를 입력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